오늘 얘기를 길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 또 예, 맞습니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 준비하신 노래들 많으신데 저희 오늘 보면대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없어서 제가 잠시 인간 보면대를 하겠습니다.
그래, 잘 들어. 이거 마이크예요?
네, 마이크입니다.
예.
네, 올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번 선거, 우리가 선거할 때 너무나 신기한 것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제일 신기했던 거는 빳빳한 투표지죠. 예, 빳빳한 투표지. 우리는 분명히 투표를 할 때 <clears throat> 접어서 넣었어요. 그죠? 접어서 넣었어요. 근데 어때요? 완전히 빳빳해졌죠? 나오나요, 이거?
네.
예! 선거 때 투표지 접어넣는데 1, 2 재검표 장에서 보니까 빳빳해. 예! 아무리 접어도 빳빳해지는 선관위 특수 제작한 투표지. 야, 이게 어때요? 이런 종이가 있나요?
없습니다.
전 세계 최초죠. 전 세계 최초의 특수용지. 아무리 접어도 빳빳해져. 노벨상 타야겠죠. 이런 종이가 어디 있습니까? 선관위는 노벨상을 타겠지만 백돼지 백개문들 눈치 못 채요. 1, 2, 아! 조작은 이제 그만. 빳빳한 투표지도 이제 그만. 아! 조작은 이제 그만. 붙어있는 투표지도 이제 그만. 조작은 그만. 자, 이제 후렴 구분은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저부터 한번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선거 때 투표지 접어넣는데 1, 2 개표 장에서 보니까 빳빳해. 아무리 접어도 빳빳해지는 선관위 특수 제작한 투표지. 1, 2 전세계 최초의 특수용지.
아무리 접어도 빳빳해져. 선관위는 노벨상을 타겠지만 개돼지 대깨문들 눈치 보세요. 예, 다 같이. 아, 조작은 이제 그만. 빳빳한 투표지도 이제 그만. One, two, 아, 조작은 이제 그만. 붙어있는 투표지도 이제 그만. 아, 조작은 이제 그만. 일장기 투표지도 이제 그만. 조작은 그만. 조작 그만해, 개새끼들아. 여기 쩝쩝이는 간첩 MR 좀 틀어주세요.
쩝쩝이는 간첩 MR 틀어주십시오.
자, 쩝쩝이 간첩 새끼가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바람에 자, 개 족같은 선거조작도 일어나고, 자, 쩝쩝이 간첩. 쩝쩝이는 간첩. 쩝쩝이. 예! 북괴와 평화타령 돌아온 건 뒤통수야. 공무원도 총 맞아 죽었어. 예! 딸년은 이민 가고 아들놈은 재난지원금 한 번도 경험을 못했어. 쩝쩝이는 간첩. 예! 쩝쩝이는 간첩. 쩝쩝이는 간첩. 쩝쩝이. 몽환장했어. 한국민은 역차별이야. 대통령이 중국 따까리. 푼돈을 나눠주고 세금을 쳐올리고 일자린 전등불 끄기. Disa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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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쩝쩝이 개새끼. 쩝쩝이 개새끼. 쩝쩝이 개새끼. 쩝쩝이. 쩝쩝이 개새끼. 쩝쩝이 개새끼, 쩝쩝이 개새끼, 쩝쩝이. 쩝쩝이, 쩝쩝이 개새끼. 쩝쩝이. Disaster, disaster, 쩝쩝이. 다 같이 쩝 간첩, 쩝 쩝이는 간첩, 쩝쩝이는 간첩, 쩝쩝이, 쩝쩝이는 간첩, 쩝 쩝이는 간첩, 쩝쩝이는 간첩, 쩝쩝이. 예! 됐어. 노래 끊어주세요.
자, 여러분 앵콜 한번 하시죠. 앵콜.
자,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은 모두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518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 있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노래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가 다가오는 58 민주화 운동을 기념하기 위해 이 노래를 부릅니다. 노래 틀어주세요. 자, 5.18 명단이 까지는 그날까지 이 노래를 우리가 다 같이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줘서 어렸을 적 들었지. 58 운동은 평화롭대. 나중에 민주화 사진 보니 죄다 총을 든 시민군들. 음악 크게 해주세요.
58 유공자 혜택이 귀족급이야. 자동차세 면제, 공무원 가산점의 연금에 대한민국 귀족들 명단이 절대 못 밝혀. 온갖 혜택 누리고 명단은 비공개래, 비공개래. 복동이라 하며 58 징역 7년이래. 58 역사 토론하며 58 깜빵에 보낸다니. 58 이게 민주화야. 58 전두환은 영웅, 거짓스런 역사에 두 번 다시 속지 않아. 58 유공자 명단 공개하라! 58 유공자 도대체 언제까지 늘어날까?
자, 끊어주십시오.
58 사망자는 200명, 그런데 유공자는 수천 명.
MR, MR, MR 끊어주세요.
또 그만하라는 요청이 들어요. 예, 그만하겠습니다. 저 이제 이거 노래가 여기 유튜브에 송출되면 다른 유튜브들도 영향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글에서 그럴 수 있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맞추겠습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제가 최근에도 이렇게 관심 갖고 있는 청년인데요. 여러분 많이 아실 겁니다. 종이TV의 박재웅 청년과 홍화정 트루스포럼. 자, 종이TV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종이TV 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2022년 4월 15일입니다. 저희가 여기 왜 모였죠?
맞습니다. 뒤에 말씀하신 분처럼 노정희 사태 또 중요하겠지만은 바로 정확히 2년 전에 있었던 4.15 총선 부정선거 때문에 저희가 모이기 시작했고 오늘날까지 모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선거 무효소송은 6개월 이내에 판결을 내려야지 되는 겁니다. 근데 2년이 지나도록 여태까지 이런 헌정사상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2년 동안 판결을 내리지 않은 그것만으로도 부정선거 그 사실을 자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노정희 사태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2년 전에 4.15 총선이 부정선거다! 이것을 밝혀내면 모든 것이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여러분들도 집중을 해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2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퍼스트 펭귄이라고 볼 수 있는 민경호 대표님부터 시작해서 황교안 대표님 같은 분들도 정말 주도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처럼 아직도 4.15 부정선거라는 문제인식을 가지고 전국에 여기에 모여있는 정말 이름 없이 참석하는 여러 시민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기 3구 대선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던 0.73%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던 이유도 여러분들처럼 선거 감시를 통해서 부정선거를 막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스스로 승리의 박수를 한번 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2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물론 승리를 해서 우리가 자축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2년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이종원 공익제보자 같은 분들이나 각 지방에서 알릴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모르지만 일반 시민분들 중에 선거법 위반이라든가 각종 명예훼손이라든가 일반적으로 자기 인생을 살아갔더라면 받지 않을 그런 불이익 등을 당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 부정선거를 많이 알려서 어제같이 TV조선이라는 거대한 방송사에서도 이제는 대한민국이 부정선거가 가능한 선거 시스템이다 라는 방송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물론 배춘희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이런 것들도 강력한 부정선거의 증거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선거, 서버 여기서 조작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전문가의 입으로 이야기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4.15 총선이 부정이다라고 전면 무효화를 선언해야 합니다. 아까 민경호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번 달 말 4월 29일 날 정말 중요한 대법원 판결이, 대법원 변론 기일이 있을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심지어 뉴시스나 큰 언론사에서는 대법원 판결이 이미 부정선거가 없었다라는 개소리로 보도가 되어졌지만 사실은 4.15 부정선거 총선에 관련해서 그 어떠한 판결이 내려진 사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번 달 말에 있을 그 변론기일에 제대로 된 판결이 내려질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난 2년 동안 고생이 절대 헛고생이 아닌 것으로 결론이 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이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올라왔는데 너무 열받아서 요것만 이야기할게요. 정말 이 경찰분들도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제가 여기에 정말 수십 번을 왔지 않겠습니까? 유튜브 촬영도 하고 시위를 하느라. 근데 건물을 찍지 말랍니다. 경찰이. 정신 나갔죠. 집회 신고가 안 됐기 때문에 선거관리위원회 건물에 촬영을 하지 말랍니다. 아니 우리가 바보예요? 집회 신고랑 상관없고 무슨 건물에 노정위가 안에 일하고 있으면은 뭐 대단한 궁궐입니까?
우리 세금으로 지었다.
자, 말도 안 되는 요구사항을 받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제 법도 잘 알고 빠져나갈 그런 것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그런 요구에 우리가 당당하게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어쨌든 제가 사실 뭐 할 말도 굉장히 많지만 여기 뭐 귀한 분들의 연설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하고요. 그래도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15 부정선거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꼭 밝혀내자, 밝혀내자라고 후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15 부정선거 밝혀내자, 밝혀내자. 노정위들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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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